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주 말씀 의지할 때에 꼭 평안 얻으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꼭 구하시네. 큰 기쁨 주신 주께서 보혈을 흘렸네. 눈같이 희게 할 피에 온몸을 잠기세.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꼭 구하시네. 길 되신 우리 구세주 늘 인도하시네. 너 지체 말고 믿음에 감동을 받겠네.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꼭 구하시네. 이 성에 하나 되어서 영광길 행하세. 한없는 은혜 받아서 영원히 누리세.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꼭 구하시네. 아멘.
다 같이 예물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오늘 9월 첫째 주 하나님 앞에 주일 예배로 정말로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고 예배자로 찬양으로 예물로 영광 올려드리게 하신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11조로 김선영 목사, 왕상은 목사 더욱더 많은 것으로 영광 돌리게 하시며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구제하게 하옵소서 하면서 예물 올려드립니다. 김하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이 11조로 예물 올려드립니다. 더욱더 많은 것으로 영광 돌리게 하시며 드려지는 물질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어지는 역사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하면서 예물 올려드립니다. 강시영 성도 11조로 예물 올려드립니다. 더욱더 많은 것으로 영광 돌게 하시며 많은 영혼을 세우며 살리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면서 예물 올려드립니다. 건축 예물 올려드립니다. 무형성전 유현성전을 반석에 세우며 심령성전 또한 반석에 견고히 세우며 변화되어 인정받는 저희 가족이 되게 하옵소서 하면서 김선영 목사, 김하나 주님 사랑따 왕상은 목사 아버지 예물 올려드립니다. 김선영 목사 아버지 하나님 주일 감사 예물 올려드립니다. 지금까지 김선영 목사님을 인도하여 주시고 자유함을 주시고 하나님의 종으로 세우시고 아버지 하나님 쓰임받게 하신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람에게도 인정받고 마귀에게도 인정받는 세상을 이길 만한 큰 믿음과 능력과 권세 주셔서 생활도 환경도 삶도 인생도 여러 가지 회복되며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강하고 굳고 견고하며 온전하고 깨끗한 하나님 마음이 합한 자 그런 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축복을 열어가는 귀하고 복된 자가 되게 하시며 정말로 통찰력과 통치력과 창의력을 주셔서 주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만남의 축복을 주시어서 복의 통로자가 되는 행복자 축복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하나님의 참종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또한 김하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이 아버지 주일 감사예물 올려드립니다. 오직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며 풍부한 화평으로 즐기리로다. 주님 사랑하고 복된 딸이 가는 백성이 능히 당할 자가 없게 하시며 강하고 담대함을 주시어서 세상도 감당하지 못할 큰 믿음 주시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며 어디를 가든지 주님이 함께 하시고 힘이 되시며 능력이 되시고 방패가 되시고 온전히 주님과 기쁨으로 동행하는 축복된 딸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김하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이 함께 평생 함께할 남편 될 사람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고 사명을 사랑하는 믿음이 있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를 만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친정 부모님께 잘하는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한눈 팔지 아니하고 김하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만 바라보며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복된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미래가 있고 비전인 남자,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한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영혼력이 청결하며 영혼력이 깨끗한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주변에 영적인 친구가 많고 믿음의 사교성이 좋은 남자, 아버지 그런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시부모님 될 분들이 아버지 김한나 주님이 사랑한 딸을 아주 많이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복된 아버지 집안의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매달 11조와 감사헌금 등등을 자원하여서 낼 수 있는 남자, 아버지 그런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의 기도 부족한 것이 더 있다면 더하여 주시며 기도 제목대로 남자를 만나서 결혼할 수 있도록 만남의 축복을 주셔서 주님께 온전히 영광 올려드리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주님, 이경민 청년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주님, 지금 하고 있는 보험일에 주님이 함께 하시어서 하고 싶은 일을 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이제 보험에 대해서 재정에 대해서 강의하기를 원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께서 정말로 이경민 청년이 원하는 강의를 할 수 있도록 정말로 그 길을 열어주시기를 아버지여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일을 할지라도 믿음 잃지 않도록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도와주시옵시고 정말로 축복의 통로로서의 삶을 살아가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김익중 아버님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의 코로나로 인하여서 김익중 아버님을 지금 만나지 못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치매로 인해서 아버지 불편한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이제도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정신줄 놓지 아니하고 끝까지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과 기쁨으로 동행하다가 천국에 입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님께서 늘 허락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더클래식 요양원 아버지 하나님의 대표 김상현 목사 원장 장미영 사모님을 기억하시고 더클래식 요양원을 더욱더 아버지 기억하시어 축복하시어서 많은 어르신들이 오셔서 평안을 누리고 김상현 목사님을 통하여서 주님 영접하는 역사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거기서 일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각 부서의 선생님들에게도 한없는 은혜 주셔서 어르신들을 더욱더 잘 모시는 서로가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특별히 어르신들과 각 부서 선생님들에게 사탄이가 역사하지 못하도록 성령의 하얀 검으로 둘러 진쳐주시고 정말로 강한 천군 천사로 둘러 진쳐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늘 아버지 하나님 더클래식 요양원의 평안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최강숙 아버지 권사님 주님 앞에 선교 감사예물 올려드립니다. 최강숙 권사님을 늘 기억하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영육간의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이들에게 선교헌금을 보내고 있사오니 하는 사업 위에 주님의 은혜 주셔서 더욱더 많은 이들을 도울 수 있는 사업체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자녀가 잘되고 가정이 화목하고 자손 대대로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지지 아니하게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축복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이주연 선교사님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선교사님 선교 감사임을 올려드립니다. 이주연 선교사님을 늘 기억하시고 축복하시어서 주 안에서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가족이 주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주님 뜻 가운데 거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온전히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아름답고 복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자녀들의 가정도 아버지 늘 주 뜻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영육간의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지연 선교사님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올려드린 삶이 될 수 있도록 그 길도 하나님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김시영 전도사님 주님 앞에 선교 감사의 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정말로 김시영 전도사를 사랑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정말로 천성문 교회를 하나님께서 주셨사오니 정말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아버지 하나님의 천성문 교회를 밖으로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천성문 교회의 기도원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천성문 교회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견고하게 세워져서 하나님의 선한 사역 이루어드리는 아름답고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구제하는 교회, 선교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김시영 전도사님 가족이 늘 주 안에서 같은 마음 같은 생각을 가지고 주님께 쓰임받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남편 박영수 안수집사, 큰아들 박신영, 작은아들 박신영을 통하여서 물건 열어주시어서 물질 없어서 주일 못하는 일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가족 모두가 주 안에서 영육간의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께 온전히 영광 올려드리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자손 대대로 형통한 축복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권기현 박사 주님 앞에 선교 감사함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권기현 박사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여서 하시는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형통한 축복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가정도 주 안에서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가 되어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영육간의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조복녀 집사 회개의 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조복녀 집사 남편 김혜연 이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어서 하나님 꼭 한번 만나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들 김대한도 온전히 주님 만나 주님의 그 선한 도구 의의 병기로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김지경 딸을 정말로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김지경 딸을 이리저리 이끌고 다니는 악하고 더러운 영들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묶습니다. 이제 조복녀 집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그 여종을 이끌어 가신 대로 순복하며 갈 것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멘하며 가기를 아버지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이제 조복녀 집사 가정의 아버지 가정과 가족에게 방해하던 모든 악하고 더러운 영들은 다 떠나 끊어지고 파쇄되고 다시는 들어오지 못할 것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박보여 목사 선교 감사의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강시영 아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울증과 조울증과 불면증, 아버지 알코올 중독증 너무나도 힘든 세월을 보냈습니다. 이제 강시영 아들을 끌고 다니는 모든 악하고 더러운 영들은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다 강시영 이 아들에게서 지금까지 역사했던 사탄 마귀 귀신들은 이 아들에게서 즉시 떠나 끊어지고 파쇄되을지어다. 성령의 불로 다 태워질지어다. 다시는 어둠의 영 너는 이 강시영 아들에게 들어오지 못하기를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한다. 주여 감사합니다. 그 어미의 간절한 눈물의 금식의 기도를 들으시고 받으시고 응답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 잘 감당하고 쓰임받는 시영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황혁숙 하나님의 백성을 늘 기억하시고 삶 속에서 늘 주님과 동행하며 그 가정의 주 안에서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한 축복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인간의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의 기뻐하시는 일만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심영전도사 자신의 사명과 비전을 보다 발견하고 정확한 진로 설정과 필요한 준비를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필요한 동역자와 재정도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보다 무엇이 먼저이고 무엇이 나중인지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세상과 모든 것을 아버지 주님 앞에 내려놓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부모님과 형제자매 아들의 구원을 위해서 그들의 앞에서 심영 전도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삶 가운데 생활 가운데 주님 보여지게 하시고 아들 김영호 아버지 심인보 어머니 이순아 삶 가운데 주님 만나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그들이 모두 심영 전도사의 후원의 동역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특별히 아들 김영호에게는 성도가 되어서 함께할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박성희 전도사 아버지 하나님, 남편 김동래 신실한 믿음 주셔서 주님 닮아 주님의 마음으로 혈기 분노를 버리고 가정을 아름답게 주 안에서 세워나가는 큰 믿음의 아빠 믿음의 남편이 되게 하옵소서. 큰아들 김동현 신앙회복하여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작은아들 김성원 아픈 손 아픈 마음은 속히 치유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막내딸 김혜라도 속히 신앙회복되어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주신 사명과 달란트 잘 감당하여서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수리 건물 건축업자 좋은 만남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모든 일이 주 안에서 선하게 잘 해배가 되어서 잘 찾아서 빚 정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박성희 전도사 주 안에서 막혔던 묶였던 모든 일들이 올 한해 다 떨어지고 풀어지고 자유하셔서 이제는 하나님의 종으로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의 율법의 신부가 아니라 복음의 신부로 변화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서정희 집사 가정에 주님의 은혜 주셔서 신앙 회복을 다시금 주셔서 가족들이 주님 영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큰아들 정명한 작은아들 정민재 두 아들에게 취업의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평생 서정희 집사님 가정을 위해 헌신하는 언니에게도 주님 만나고 건강과 행복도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서정희 집사님에게 함께할 믿음의 사람을 보내주셔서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김종래 권사 남편 남성현 집사 정말로 남은 날수 동안에 온전히 주님 뜻대로 살다가 주님 나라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박창수 성도 하나님 정말로 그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그 아내와 자녀들을 기억하시어서 그들의 삶 가운데 주님을 온전히 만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이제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래서 천국 백성으로 아버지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김선숙, 김동우, 김동훈, 김미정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의 삶 가운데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김선숙에게는 정말로 믿음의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김선일, 김선옥 아버지 정말로 주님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신앙이 아니라 정말로 주님 만나서 온전히 이들의 삶이 주님을 기다리는 아름답고 복된 재림의 신부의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왕경옥 집사, 강태성 성도 주님 앞에 선교 감사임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들의 삶 가운데 찾아주셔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알고 찾는 이들로 변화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왕경석 아버지 집사를 주님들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주님 잃어버리지 않고 주님 끝까지 붙잡고 가는 큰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큰아들 성훈이, 작은아들 성현이, 막내 성진이 이들의 삶 가운데도 주님 꼭 만나 주셔서 천국 백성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살아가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왕상은 여종이 주님 앞에 감사함을 올려드립니다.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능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처럼 너와 함께하리라 말씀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인내를 알게 하시고 소망을 주시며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시고 만들어주신 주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히 주님을 찾고 만나는 그런 종이 되게 하시며 초심을 잃지 않게 하시며 쓰임받다 버림받지 아니하게 하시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변질되지 아니하게 하시며 끝까지 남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부족한 자를 주님의 종으로 부르셨사오니 하늘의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셔서 눈을 열어보게 하시며 귀를 열어듣게 하시며 세밀하고 강한 은사 주셔서 하늘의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는 하나님의 참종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불이 영혼을 사랑하는 불이 사명을 사랑하는 불이 꺼지지 않게 하시며 승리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반석교회 변호성기도 나눔의 사랑 공동체 정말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세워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많은 아버지 정말로 병들고 소외되고 힘들고 어려운 자들, 정말로 갇힌 자, 묶인 자, 상한 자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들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도울 수 있는 정말로 그런 나눔의 사랑 공동체, 하나님 나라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런 나눔의 사랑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반석교회 변호성기도 나눔의 사랑 공동체를 아버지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정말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아버지 세워주실 줄 믿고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또한 왕상은 여종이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말씀의 그물을 던지며 아버지의 던질 때에 많은 자를 살리고 치유하고 회복시키고 자해하고 열어주는 주님의 놀라운 역사만 아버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그래서 온전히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정말로 하나님 제목 제목 아버지 다 아버지의 기도 실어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기도의 모든 제목들을 다 들으시고 받으시고 응답하여 주신 줄 믿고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세상 연락을 즐기고 저 흉악한 죄에 빠져서 그 은혜 잊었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동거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죄악에 죽을 인생을 심히 불쌍히 여기사 저 하늘의 영광 버리고 이 세상에 오셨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동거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홍포를 입은 구주는 다시 면류관 쓰시고 저 십자가 높이 달리사 그 아픔을 참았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동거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미련한 우리 인생은 주의 공로를 모르고 그 쓸쓸한 사막 가운데 늘 헤매고 다녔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동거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아멘. 네. 지금 이 시간에는 축도로 주일 오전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축도합니다. 지금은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시어서 예배자로 찬양으로 영광 돌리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기쁨을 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교제 역사하심으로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살아가게 하시는 주님의 능력이 오늘 머리 숙여 예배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동행하기로 결심하고 들어가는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 반석교회 성도들 위해 사업장과 직장 위에 가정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대통령과 위정자들 위에 많은 교회들 위에 많은 사명자들 위에 세계와 세계 선교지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